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. 정도연 mekongboy 유튜브 채널의 영상인데요. 제목이 긍휼, 하나님이 인정하는 유일한 행위예요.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서 질문을 주셨죠. 긍휼이 도대체 뭐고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건가 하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
시작부터 주장이 상당히 강렬합니다. 하나님께서 예수님 십자가 공로 외에 인간의 행위 중에서는 딱 하나, 이 긍휼만 인정하신다는 건데요. 자, 이게 무슨 뜻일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.
네. 그 주장의 깊이를 알려면 영상에서도 강조하듯이 그 예수님의 가르침, 특히 산상수훈의 핵심 있잖아요. 팔복? 그 전체적인 맥락 안에서 봐야 이해가 됩니다. 이게 단순히 복 8개를 나열한 게 아니거든요.
아, 팔복이요? 그게 하나의 여정 같은 거군요.
그렇죠. 하나의 영적 성숙 단계를 보여주는 그런 로드맵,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긍휼히 여기는 자는 그 여정의 딱 중간쯤에 위치하고요.
그렇군요. 팔복을 보면 마음이 가난한 자, 그러니까 자기 영혼이 파산했다는 걸 깨닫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랄까 모든 걸 잃었던 욥처럼 자기를 비우고 또 자기 죄 때문에 슬퍼하고 애통하고 그러다 하나님이 위로를 받아서 온유해지고 그 다음엔 하나님의 의를 막 갈망하게 되잖아요. 영상에선 이걸 십자가 공로라고 설명하던데요.
네, 바로 그 지점입니다. 그렇게 하나님의 의로 채워져서 영적으로 배부른 상태가 되었을 때요. 그 충만함 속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. 그게 바로 긍휼이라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내가 막 노력해서 짜내는 게 아니라
그렇죠. 그 앞선 단계들을 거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어떤 필연적인 결과 같은 거라고 보는 거죠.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유일한 행위다. 이게 영상의 핵심 주장인 거고요.
이야, 그럼 그냥 뭐 동정심이나 자선활동 이런 거랑은 완전 다른 차원이네요.
네, 훨씬 깊죠.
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롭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도전적인 부분은요. 그 긍휼을 베풀 대상, 그 이웃의 범위인 것 같아요. 영상에서는 이 이웃을 어디까지 보나요?
네, 이 부분이 아마 많은 분들에게 좀 충격일 수 있어요. 영상에서 말하는 이웃은요, 그냥 불쌍한 사람, 뭐 가까운 사람, 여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.
아, 그럼 누구요?
강도 만난 사람은 당연하고 나를 막 법정에 고소하는 사람 있잖아요. 아니면 억지로 뭘 같이 하자고 막 강요하는 사람, 심지어는 나를 미워하고 해치려는 원수까지 다 포함하는 개념이에요.
네, 원수까지요?
네, 오른쪽 뺨 때리면 왼쪽도 돌려대고 속옷 달라 그러면 겉옷까지 주라는 그 예수님 말씀 있잖아요. 그게 바로 이 긍휼의 실제 모습이라는 거죠.
와, 잠시만요. 나를 고소하고 나를 해치려는 사람한테까지 긍휼을 베풀라니. 아니, 인간적으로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? 보통은 막 화나고 복수하고 싶고 그러지 않나요?
그렇죠. 당연히 그렇죠.
영상에선 이걸 어떻게 하라고 설명해요? 이 엄청난 걸.
그 핵심은 바로 기대를 버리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.
기대요?
네. 특히 그 원수를 향한 나의 모든 이기적인 기대요. 예를 들면 저 사람이 변해야 해. 나한테 사과해야지. 아니면 뭐 최소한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는 말아야지 하는 그런 기대까지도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.
아, 그런 기대마저도요?
네, 그 기대를 완전히 버릴 때 비로소 그 사람을 미움이나 분노의 대상이 아니라 긍휼, 그러니까 사랑과 용서의 대상으로 볼 수 있는 문이 열린다는 거죠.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십자가 지셨지만 우리한테 뭐 너희가 변해야 내가 널 구원해주겠다 이런 조건 거신 거 아니잖아요.
그렇네요. 정말 아무 조건 없이.
네, 그것처럼 하는 것이 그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똑같이 해와 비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, 그걸 닮아가는 길이라고 설명하는 겁니다.
아, 기대를 버린다. 와, 이게 어쩌면 긍휼의 핵심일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이렇게 긍휼을 베푸는 게 그냥 다른 사람이랑 관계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랑도 바로 연결되는 거군요.
맞습니다. 정확해요. 우리가 다른 사람 잘못을 덮어주고 용서하면 하나님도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다. 이런 약속처럼요.
네. 그렇게 긍휼을 실천하고 용서할 때 그 결과로 마음이 청결해진다고 하잖아요. 여기서 마음이 청결하다는 건 그냥 죄책감이 없다 이런 걸 넘어서서요. 하나님의 마음, 그 뜻을 더 깊이 알게 되는 상태를 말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하나님을 볼 것이다. 이렇게 이어지는 거군요.
네. 영상에서는 이걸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, 그러니까 모든 관계 속에서의 화평, 샬롬이죠. 그 평화를 깨닫고 추구하게 되는 걸로 해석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, 딸이라고 불리게 된다는 거고요.
근데 진짜 놀라운 건 여기서부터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긍휼 베풀고 화평 만들면 세상에서 막 칭찬받고 그래야 할 것 같은데 팔복의 마지막은 의를 위해 박해받는 자의 복이잖아요. 이거 왜 이런 역설이 생기는 걸까요?
세상의 가치관하고는 완전 반대라서 그렇겠죠.
아, 세상은 여전히 뭐 자기 이익, 자기 기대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힘의 논리로 돌아가잖아요. 근데 그런 세상 속에서 원수까지 사랑하고 내 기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의와 평화를 따라 살려고 하면 당연히 오해받고 미움받고 심지어 박해까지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
욥이나 옛날 선지자들이 겪었던 고난처럼요.
네, 맞아요. 그것이 팔복 여정의 마지막 단계이면서 또 역설적이게도 가장 큰 복으로 제시된다는 점이 참 인상 깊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을 한번 요약해보면요.
이 영상은 긍휼을 그냥 감정이나 어떤 착한 행동, 이걸 넘어서서 하나님의 의로 채워진 그 영적 충만함에서 저절로 흘러나오는 거의 필연적인 상태로 보고 있다는 거네요. 그리고 하나님이 유일하게 인정하시는 행위라고까지 하고요.
네. 그리고 그 긍휼의 대상이 놀랍게도 원수까지 포함한다는 점, 또 그들을 향한 나의 이기적인 기대를 완전히 내려놓을 때 그때 비로소 진짜 사랑과 용서가 가능해진다는 어떤 실천적인 방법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 길이 결국은 하나님과 깊은 관계로 이어져서 마음의 청결함, 또 하나님의 평화로운 뜻을 깨닫게 하지만 동시에 세상으로부터는 박해를 각오해야 하는 그런 역설적인 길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.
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당신의 삶 속에서 누군가를 향한 그 이기적인 기대를 아주 의식적으로 한번 내려놓는 연습을 해본다면 혹시 지금 원수처럼 느껴지는 그 관계가 아주 조금이라도 다르게 어쩌면 정말 이웃으로 보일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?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